아, 나 내가 생각했던 지금 우주쇼가 사실 좀 실망스럽긴 해요.
맞아요.
네. 우리 연습이 거의 끝났거든요. 끝난 애들은 끝났는데 안 되는 애들은 또 안 돼요. 누구라고 말하진 않겠지만. 담배 필까요? 네.
네.
그럼 뭐라도 하나 틀어주겠다.
내가 바로깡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추자님 전 이만 가볼게요. 다들 수고하세요. 다음엔 꼭 봤으면 좋겠어요.
내가 바로 빵님 금토일 이렇게 오시면 볼 수 있어요.
감사합니다.
꼭 오세요.
회장님 들어가십시오.
오빠 고마워요. <laughs> 오빠 1,000만 원 오빠 고마워요. 우리 1,000만 원. 하루 저렇게 안 작죠?
하루 작아요. 아니, 저랑 거의 비슷해.
그래?
저보다 조금 커요.
여기서 여기 있는 날개 있죠? 아라랑 미도가 하고 있는 날개가 엄청 커요. 그래서 이렇게 동선을 잡았고, 뒤에 여기 디카, 아이, 하루가 차고 있는 날개도 이게 6개가 다 커요. 이렇게 려원, 비비, 서빈이가 하고 있는 날개가. 그래서 우리가 그 날개를 직접 태국 가서 보고 왔잖아요. 그래서 그 안무랑 다시 다 짠 거예요. 기존 안무에 동선만 이렇게 추가한 거예요. 맞죠? 보통 나비들이 이 나비를 보면 여러분 컨셉이 다 있어요. 내가 이 쇼,
내가 바로깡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.
오빠 왜 그래요? 부담스러워 오빠. 비비 왔니?
비비 언니 왔어요 지금.
있어?
네.
그럼 너 나가라.
아, 안녕히 계세요.
비비 불러.
비비 언니.
너 나가라. 너 나가고, 야, 문 좀 열어줘라 저거. 너 나가고 빨리 비비 불러. 쟤 물 들어올 때 노져야지. 빨리 빨리. 노를 쳐야 돼. 빨리 빨리. 1,000개면 10만원. 나 그렇게 돈 밝히고 그런 여자 아니에요. 안 그래요? 내가 바로님. 이제 물 들어올 때 노져야지. 빨리 빨리. 노를 쳐야 돼.
회장님 비비 불렀습니다.
아우, 그런 거 얘기하지 말아요. 부담 주는 거 같잖아요.
<laughs> 그런 건 제가 할게요.
아우, 너 왜 그래 진짜 손님한테.
내가 할게 언니.
내가 손님한테 부담 주지 말라 그랬잖아요.
내가 바로 유튜브로도 아우 당연하죠, 당연하죠. 유튜브로 오세요 회장님. <laughs> 유튜브 오셔서 아우 다 장사하고 있잖아.
아우, 얘 부담스럽게.
유튜브 오셔서 장추자 검색하셔서 구독 누르시고 거기 밑에 보면 달러 표시 있거든요.
아우, 너 왜 그래.
그거 누르시면 돼요 회장님.
왜 그래 진짜.
그만할까?
아, 진짜 짜증나. 나가라 그래. 그만할 거면.
<laughs>
<laughs> 예, 일로와.
네.
앉아, 비비야. 너 어저께 아르망디 오빠한테 실수했죠?
안 했어. 실수한 거 없습니다.
그래요?
네.
젊어요?
네, 젊으십니다.
몇 살이에요?
어머, 얼마나 잘생겼어?
39, 29?
아니요. 네.
그 정도 젊고 그렇게 잘생겼는데 돈도 많아요?
네.
얼마나 잘생겼어요?
어떻게 생겼어요?
날카롭게 생기셨어요.
어머!
왜요, 왜요?
잘생겼어?
그 남자답게.
그래?
날카롭.
근데 노를 왜 초이스했어요?
언니 방송 보신다는데요?
너를 초이스했나요?
제가 언니한테 약간 당돌하게 말하는 모먼트를 보고 반했다는데요?
그래요?
<laughs> 몰라요, 저도.
그 오빠 왔어요.
네?
네가 네 데리고 오면은 자기가 지금 풍 쏜다고 나보고 기다리래.
아, 진짜요? 어머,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냥, 이 방송에서 언급하지 말아달라 그랬던 것 같은데.
지가 와서 지가 설치는데?
뭐야. <laughs> 오빠 뭐예요?
지가 와서 지가 쐈어요.
<laughs> 아, 진짜요?
막 생색 뒤집어지게 내던데? <laughs> 어머, 어머.
어머, 어머, 어머. 뭐야.
언니는 일단 나는 모르고 있었거든요. 지가 와서 지가 막 천만원치 못하면서 막.
쏘세요! <laughs>
내가 바로 빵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어제 추자 누나 보러 오퍼스 가서 1000 가까이 썼는데 못 보고 가서 아쉬웠어요.
돈 받는 비제들 이렇게 안 하죠. 미안해요. 내가 돈을 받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미안해요.
내가 바로 별풍선 1000개
아우!
어머머머.
감사합니다.
<laughs>
비비님 안녕하세요. 키키우.
어머나, 내가 바로 꽝님 35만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머?
감사합니다.
50만원 채울 때까지는 아부 떨어야 돼요.
그래, 오빠. 1,500개만 더 주세요. <laughs>
1485개 남았거든요.
I love you.
내가 바로 빵님 1000개 감사합니다.
어머, 어머, 한 번에 다 채워주셨네요. <laughs>
유튜브는 너무 복잡하네요.
와!
그래, 오빠 유튜브 복잡하니까 아프리카로, 예, 아프리카 당분간 조심해라. 환전해야 되니까.
네.
<laughs>
나 사실 아프리카에 환전할 게 없어서 부탁하려 했는데 당분간 며칠 동안은 아프리카 조심해야 돼. 욕하면 안 돼.
가릴 거 다 가리고.
욕하면 안 돼. 정지 먹으면 환전이 안 되거든. 아니, 그거 똑같 내가 받은 건데. <laughs> 너무 바라지 마요. 너무 들이댄다. 남 장사하는데 왜 개수작이에요? <laughs> 언니 때문에 안 되겠어. 나 진짜 물 들어올 때 똥 누러 안 가는데 언니 때문에 마음 상해서 나 똥 누러 가야 되겠어. <laughs> 진짜 나 사실 물 들어올 때 똥 참는 여자거든요. 그래서 변비가 항상 있어서 나 매실 처먹는 여잔데 언니 때문에 기분 확 상했어. 근데 이거 앉아있으면 또 돈 밝히는 년이라고요. 오빠 나 갈 테니까 나 없을 때 싸나. 아우, 나 대가리가 너무 아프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공주님 언니 가슴에 털이 있어야 된다고요? <laughs>
내가 바로 빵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.
아, 왜 자꾸 그러세요?
너무 힘들었어요, 일어나.
어머나!
일어났을 때.
오빠한테 뭔 짓을 한 거야, 이년아. 회장님한테 뭔 짓을 했길래 일어날 때 힘들어.
아니, 오빠가 술을 많이 드셨어요. 4차째였어요, 여기가.
혼자 오셨어?
네, 혼자 오셨어요.
네 미모에 더 취했. 부럽다. 어리고 이쁘니까 아르망디 사준 오빠도 있고.
<laughs> 아유, 제가 그런 게 오빠가 그러더라고요. 비비 방송에서 남자 얘기 너무 많이 한다고. <laughs> 남자 많다면서 제가 남자가 어딨어요, 제가.
아이고, 그 남자 못 만나게 오빠가 묶어놓으면 되지.
<laughs> 근데 오빠가 매너 있는 게 저를 방송으로 좋아하셨던 분이라서 더 가까워지는 거는 조금 선을 긋겠대요. 그냥 팬으로서만 좋아하고 싶다고.
넌 더 다가가고 싶어.
저야 뭐.
<laughs> 벌레 같은 년.
<laughs>
<laughs>
어저께 막 꾸벅꾸벅 조시더라고요.
그럼 어깨를 내어드려야지.
내어드렸죠.
우리가 그런 터치는 안 되지만 어깨 정도는 가능하잖아요, 또.
아, 그럼요. 어깨에 기대서 주무시길래 또 20분간.
오빠 여기 어깨 딱딱해서 좀 그러시면 제 허벅지라도 좀 내어드릴까요?
<laughs> 말 보여요?
말랑말랑하게 배구 잘만 할 건데. 뭐 조금 더 업그레이드.
메가 바빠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.
어머!
어머나.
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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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감사합니다. 어머.
마지노선까지 가시나요, 오빠?
어머, 오빠. 앞에 일자 되겠다, 저러다가.
그니까, 섹시, 섹시, 오빠.
고마워요, 오빠.
너는 남자 꼭 만나라, 비비. 아, 감사합니다.
왜 반말을 하고 그러실까, 저는.
축복 감사합니다.